네.
Saw you through a window. You were with somebody, but you look so damn alone.
안녕하세요. 라즈베리요?
So I sent a message, asked you how life has been.
번호 한번 눌러주세요.
I am braver through the phone. It's been a long time since you were all mine in the wilderness. That's where I've been.
벌써 에버렛 운영한 지 5년차가 되었습니다. 그냥 동네에 조그마한 카페로 외형적인 변화는 없었고요. 그냥 내적으로는 많이 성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토록 스콘만 고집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밥이 되는 것들은 멀리서도 찾아가기 좀 좋은데 간식 수준에 머물면 멀리서 찾아오긴 힘들겠다. 밥집은 서울에서 강원도도 가고 부산도 가고 유명한 곳 있다고 하면 많이 가잖아요. 근데 디저트는 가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제빵 쪽은 아니지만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것 중에 밥으로도 먹을 수 있는 것? 그래서 스콘을 계속 하게 됐었고요. 그래서 저는 간식을 넘어선다는 것에 좀 의미를 뒀고요. 어떻게 하면 외부에 있는 사람들을 불러들일 수 있을까? 당연히 청주를 넘어서서 수도권이나 밑에 지방에서도 오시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포장해 갔을 때 좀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좀 나오고 만족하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스콘을 하되 스콘 종류를 많이 늘려보자, 예쁜 선물 세트를 만들어 보자 라는 거에 도달했고, 그러면서 비주얼도 함께 챙겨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디저트 카페라고 하면 인스타그램 같은 곳에 디저트가 막 꽉 차 있는 사진을 올리고 싶잖아요. 이게 해보신 사장님들은 아시겠지만 그런 비주얼을 만든다는 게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이 단체 주문 들어온 거 아니고서야 그렇게 수많은 양을 한 번에 만들어내는 게 엄청난 용기를 필요로 하거든요. 그거 다 팔 자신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 종류를 만들어서 그거 다 채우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저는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해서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스콘 같은 경우에는 플레인 스콘 하나 만들어서도 여러 가지 변형이 가능하고 어쨌든 스콘 범주 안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디저트바 채우기에도 조금 수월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 건데 한 가지 메뉴에 전문점이 되잖아요. 전문점이라는 그 타이틀을 가지게 되면 고객이 여기 방문해야 될 명분을 만들어줍니다. 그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카페 가는데 그냥 뭐 리뷰 보고 뭐 커피가 맛있어서 뭐가 맛있어서 이렇게 가게 되잖아요. 근데 한가지에 딱 집중해서 거기에 전문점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면 재방문하게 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한 번 방문이 아니고 여러 번 방문하게 만들 수 있는. 관광지가 아닌 이상 장사는 역시 재방문하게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재방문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또 저처럼 이렇게 작은 매장이 아니더라도 한 가지 메뉴를 밀어서 잘 되는 곳들이 너무 많죠. 그리고 저희 매장에는 테이블이 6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6개의 테이블인데 가득 차면 12명? 보통은 12명 정도 앉으시는 것 같아요. 이 12명이 과연 몇 번이 회전이 될까요? 이 동네 카페에서 저는 몇 번 안 된다고 보고요. 실제로도 아주 특수한 경우 아니면 이 전체가 꽉 차서 여러 번 도는 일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테이블 객단가를 생각해 보면 저희가 스콘까지 포함해서 10,000원 한 중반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 10,000원 중반으로, 그러니까 총 6팀이죠. 6팀을 몇 바퀴 돌려도 생각보다 충분한 수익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하건대 보통 디저트 매장 혼자서 하시면 그 공간의 절반은 생산시설로 만드시고 절반은 그냥 테이블 몇 개 놓고 포장해 가실 수 있는 걸로 하잖아요. 그런 매장일수록 한 가지 메뉴에 좀 집중해서 좀 전문성을 띠고 너무 예쁜 포장으로 좀 고객의 마음을 좀 홀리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선물 상자라든지 여러 가지 좀 장치들을 많이 만들었고요. 오셔가지고 마음에 드시면 여러 가지 포장해서 가져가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포장이 없으면은 이 작은 매장에 동네 카페에서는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아마 이미 1인 카페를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이나 앞으로 창업하실 사장님들도 이 테이블 몇 번 회전시켜 보면 하루에 얼마 벌겠구나가 대충 나올 거거든요. 그렇게 해보면 답이 안 나오는 거를 아마 아실 겁니다.
이 카페가 정말 돈 벌기 힘들잖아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작은 매장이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작은 매장에 한 명, 두 명 일하는 곳, 그 전제 안에서 봤을 때 저는 좀 한두 가지 메뉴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메뉴로 충분히 자리 잡고 skill up이 충분히 되면 다른 것도 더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또 한 가지 메뉴 할 때 뭐 단체 주문 들어오고 하면 그 단체 주문에 대한 노하우도 많이 쌓이고요. 그리고 입소문도 확실히 확실히 났습니다. 한 가지 메뉴로 자리 잡으면. 그리고 당연히 지금은 당연히 이제 택배도 하셔야겠죠. 그래서 처음부터 택배도 가능한 메뉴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은 스콘만 하지는 않고요. 지금은 이제 쿠키도 지금 4가지 판매하고 있고, 지금 케이크도 다시 해볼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이제 스콘으로는 아무래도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택배도 시작을 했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영역을 확대해 가려고 합니다. 참 긴 시간이었네요. 지나고 보니까. 저도 이런저런 매장 많이 돌아다니면서 먹어보고 하는데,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보통 10평대 매장, 20평 미만이죠. 그 매장에서 디저트를 주력으로 많이들 하시는데 이것저것 하시다 보니까 좀 전문성도 떨어지고 타이틀이 없잖아요. 어떠한 전문점 아니면 이걸 먹으러 가야 된다? 그게 고객님들이 이거 맛있으니까 이거 먹으러 가자라고 말해 주시더라도 그 색깔이 진하지가 않으면, 캐릭터가 명확하지 않으면 명분이 안 생기고, 명분이 안 생기면 가려다가도 말고 그냥 어쩌다 한번 가고 많이 가봐야 두 번밖에 안 가는 그런 매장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좀 안타까운 마음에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그리고 매장 후반부에는 제가 이제 에버렛으로 rebranding을 하면서 브랜딩을 공부했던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이 브랜딩을 공부하니까 고객한테 어떻게 인식을 시켜야 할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저것 좀 더 해볼까? 좀 다른 종류를 더 해볼까? 다른 매장들도 다 하는데 싶었던 거에서 좀 더 굳건하게 한 가지 메뉴만 해보자 라고 자리를 잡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사업을 하실 거라면 카페는 물론이고 모든 비즈니스는 브랜딩을 꼭 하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추천드립니다. 더불어서 저희 에버렛 스마트 스토어도 오픈했거든요. 저희 에버렛 스마트 스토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That's where I've been. After a long night and some red wine. Could you see me like that? Do you see me like that? I'm not faking. Here's my invitation. Take a little bit of my heart. Take a little bit of my heart. Ride that lightning. Let's keep climbing. Take a little bit of my heart now, baby.